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14절 말씀, 여러분들의 성경책 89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14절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서로 옆에 분하고도 한번 인사하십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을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성탄을 축하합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아멘. 오늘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축복하기 위해서 우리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제는 한 아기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했는데 오늘은 평화의 왕, 또 사람들 중에 기쁨을 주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그 오심을 우리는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디에 오셨는가를 우리가 살펴보면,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면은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될 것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예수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이 어디에 오셨는가를 살펴보면서 그것이 우리의 사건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가 오늘 4절 말씀에 베들레헴 동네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베들레헴에 오실 것은 구약의 미가 선지자가 5장 2절에서 베들레헴에 메시아가 날 것을 예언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가장 작은 마을, 무명의 마을이 가장 유명한 마을이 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메시아 예수가 그 마을에서 탄생함으로 보잘것없는 마을이 영광의 마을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가르침이 생각났습니다. 질그릇같이 고운 모양도 없고 투박하고 별가치 없는 사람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시면 귀한 그릇이 된다. 그래 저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사람을 볼 때에 그 사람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는가, 그것을 먼저 봅니다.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람 안에 계신 그 사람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다라는 말씀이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뉘었던 말구유가 오늘까지 보존되어 있다고 한다면은, 또 예수님이 달리셨던 그 치욕의 십자가이지만은 그것이 오늘까지 보존되어 있다고 한다면은 그 값은 상상할 수도 없는 보물이 될 것입니다. 얼마 전에 TV를 통해서 예수님이 성만찬을 했다는 성배가 있는 성당을 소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희 아내가 그런 말을 해요. 저 성배가 예수님께서 마지막 성만찬 하신 성배다. 제가 그랬어요. 저것은 나중에 만들어진 것이지 예수님이 저렇게 금은보화로 된 그런 성배에다가 성찬식을 하셨겠느냐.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아마 투박한 그런 그릇에다가 성만찬을 하셨을 것으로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예수님이 누였던 그 말구유, 예수님께서 죽으셨던 그 십자가가 오늘까지 있다고 한다면은 그 값은 상상할 수도 없는 보물이 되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가 들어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된 인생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나에게 임마누엘 정말 함께 하신다면은 놀라운 가치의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나는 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나는 귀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면 아멘. 우리는 귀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 유대 지방 베들레헴을 여행하던 중에 있던 한 목수와 여인이, 그것도 결혼 전에 처녀가 아들을 낳아서 강보에 쌓여 말구유에 뉘었을 때 그 누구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늘 찬양할 때도 은혜가 됐는데 참 사람이 되시고 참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세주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한 아기로 오신 예수가 오늘 성도님들의 마음 속에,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 속에, 그리고 가정에, 삭막한 이 땅에 다시 오셔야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왜 그러냐? 예수는 온 세상의 구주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목자들에게 오셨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 10절 말씀을 제가 다시 보면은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오심은 목자들에게 기쁨이 되었습니다. 목자들로 말한다고 한다면 큰 기쁠 것도 별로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은 목자들이 기뻐하며 찬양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려주는 오늘 마지막 절 말씀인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는 천사들의 노래가 이 고달픈 목자들의 삶에 희망과 활력과 기쁨을 주었다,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신 그 삶 속에 기쁨이 있고 예수님께서 들어간 그 사람들 속에 감격이 있고 활력이 넘치고 희망이 솟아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 속에서도 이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미국 선교사로 인도네시아에 가서 선교를 했던 리차드슨 부부가 있었는데, 이때 아직 인도네시아 자야섬에는 식인종에 있을 때였고 부족 간의 갈등이 아주 심했답니다. 그리고 화해를 청할 때에는 자기 마을의 갓난 아이를 상대편에 주어서 화해를 청했는데 이 아이를 행복한 아이다 라고, 평화의 아이다라고 명명했다라는 거예요. 리차드슨 선교사가 섬에 도착한 지 2년째 되던 해에 큰 부족 간에 서로 싸움이 나서 그 갈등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화해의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리차드슨 부부가 아이를 안고 언덕 위에 나타났습니다. 대치 중이던 양쪽 부족은 놀라움으로 그 선교사 부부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한 살 난 자기의 아들을 평화의 아이로 그 부족들에게 내놓았습니다. 말없이 바라보던 양쪽 진영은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왜 그러냐? 그들을 위해서 자기 아이를 바치는 이 선교사 부부의 사랑을 그들은 깨달은 겁니다.
복음이 인도네시아 자야 속에 들어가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평화의 아이로 우리에게 주셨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그 평화의 아이를 받는 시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이 시간 평화의 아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의 오심은 피곤하고 지친 사람에게, 걱정 많고 번민하는 사람에게, 갈등하고 반목하는 사람들에게 힘과 기쁨이 되고 새로운 용기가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목자들의 기쁨을 오늘 11절 말씀에 말하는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가 나셨다라는 한마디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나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한 가지만 선택하라고 그런다면은 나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많은 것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것들을 뛰어넘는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 예수는 온 세상 구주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말입니다. 온 세상 구주 되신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요셉의 가정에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말이에요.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를 데리고 멀리 애굽으로 피난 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도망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마태복음 2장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아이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기다림이었습니다. 메시아로서 복된 새날을 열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저는 한번 묵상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다시 한번 말입니다. 예수님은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예수님께서는 살리시는 역사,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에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예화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 있었는데 이 빅토리아 여왕은 평민들과 어울리기를 아주 좋아했다고 합니다. 하루는 쓰레기 처리 공장을 시찰하러 갔습니다. 그곳에는 먼지가 무수히 일어나고 거기에는 냄새가 지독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폐지를 주워 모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물어보았습니다.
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은 뭐냐 그랬더니 폐지를 모아서 새로운 종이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왕은 생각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난 후에 여왕에게 쓰레기 처리 공장에서 종이 몇 뭉치를 선물로 보내왔습니다. 그 종이는 희고 깨끗한 편지지였습니다. 왕실 문장까지 인쇄된 고급 종이였습니다. 그러면서 옆에 있던 사람이 말합니다. 여왕께서 얼마 전에 시찰하고 갔던 그 쓰레기 처리장에서 수거해서 만든 재생용지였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럴 때 빅토리아 여왕은 깨달은 바가 있어서 그 편지지를 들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나 붙잡으시며, 하나님은 무엇이나 사용하시며, 하나님은 무엇이나 축복하시며, 하나님은 무엇이나 유용하게 만드실 수 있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2000여 년 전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 목자들에게 오신 예수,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에 오신 예수님은 오늘도 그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구세주가 되어 주실 겁니다. 사모함으로 오늘 여러분들 나오신 줄 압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코로나 3년이라는 기간이 세상을 많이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에게 있어서 소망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에 아름다운 신앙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회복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 때에 가능한 일입니다. 세상을 쫓아다니기에 바쁘고 피곤하고 지친 나를 다시 세우시고 죄악과 불신에 쌓인 현재의 내 모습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오셨고, 예수님께서 우리 가정에 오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게 온 세상의 구주로 오시는 귀한 성탄의 축복이 이 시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심을 확인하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새날을 열어갈 수 있는 우리 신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